안녕하세요. 하우스 리포터입니다. 오늘은 재개발 재건축 차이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할게요. 가장 먼저 재개발은 주거 환경이 낙후된 지역을 중심으로 도로, 상하수도 기반 시설을 새로 정비하고 짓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 주거 환경과 도시 경관을 재정비하는 것입니다. 공공시설과 함께 불량 주택 등을 정비해 나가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재건축은 재개발과는 다르게 기반 시설이 양호하여 새로 정비하지 않아도 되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주거 환경이 노후했기 때문에 주택을 허물고 새로 짓는 것입니다. 공공시설을 정비하지 않고 노후 불량주택 위주로 개선을 하는 것으로 보시면 됩니다. 낡은 아파트나 오래된 연립주택지구를 허물고 다시 짓는 것입니다. 이렇게 재개발, 재건축 차이점을 간단히 말씀드렸는데요. 가장 두드러지게 나타나는 차이점은 재개발의 경우 공공사업, 재건축은 민간주택사업으로 분류된다는 것입니다. 조합원도 다릅니다. 사업의 찬반 의사와 관계없이 추진이 시작되면 모두 조합원으로 해당하고 토지나 건축물 중 한 가지 소유권이 반드시 있어야 하는 재개발에 비해 재건축은 토지와 건축물을 모두 소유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재개발과 반대로 사업에 동의하지 않으면 조합원이 될 수 없습니다. 그리고 기존 주택 세입자의 경우에도 재개발 시 주택을 허물기 전 기존에 살고 있던 세입자에게 공공임대주택을 공급할 수 있고 그렇지 않은 세입자에게는 삼 개월 정도의 주거 대책 비용을 지급해야 합니다. 하지만 재건축은 이와 다릅니다. 당사자 간의 주택임대차 계약법에 따라 개별 처리하게 됩니다. 또한 재개발 재건축 차이점은 사업 시행 부문에서도 나타납니다. 재건축의 경우에는 공동 단독주택이 주로 대상입니다. 오래되었거나 낡은 주택에 대해 재건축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삼백 세대 이상 혹은 단독주택 이백 세대 이상, 그 부지 면적이 일만 제곱미터 이상이어야 시행할 수 있습니다. 재건축 결의가 법적 효력을 얻기 위해서는 전체 구분 소유자 중 오분의 사 이상 과반수가 동의해야 합니다. 그리고 결의 후에도 지자체에서 평가하는 안전진단 절차를 거쳐 승인받아야 조합 설립이 가능합니다. 이와 달리 재개발은 먼저 구역 지정 고시가 우선되어야 합니다. 해당 구역에 사는 주민들이 직접 작성한 재개발 계획을 검토 후 허가받아야 합니다. 이후 재개발이 가능한 곳인지 여부가 결정이 나는 것입니다. 그 후 조합 설립은 재개발 구역 안의 토지 소유자 총수의 삼분의 이 이상 과반수 동의를 얻어야 조합 설립 인가를 받을 수 있습니다. 조합 설립 인가가 떨어져야지만 사업이 진행되는 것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비슷해 보이지만 엄연하게 다른 재개발 재건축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원활하게 잘 진행되면 가장 좋겠지만 모두 사업기간이 길기 때문에 신중한 결정이 필요합니다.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따져보면서 결정해야 합니다. 두 가지 방식 모두 신중하게 선택하고 또 부동산 투자하실 때도 잘 알아보고 시작하시는 것이 중요하다는 점 말씀드립니다.